이제 고교학점제가 도입되면서 학교에 어떤 변화들이 있는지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 첫 번째는 학생이 자기 시간표를 짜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져요. 진로가 뚜렷해야 됩니다. 자신의 진로에 대한 목표가 확고한 학생이에요. 근데 고교학점제는 이거를 조금 더 땡겼다고 보시면 돼요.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부터 진로에 대해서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, 그걸 가지고 자신에게 맞는 과목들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. 따라서 학생이 스스로 선택하는 교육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자기주도적인 학습이 잡혀있는 친구들, 그런 친구들이 입시에 있어서 유리해지겠죠. 학사 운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출석과 학점을 모두 이제 충족해야만 학년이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. 저희 출석 일수만 채우면 누구나 졸업이 가능하고 학년 당연히 넘어갈 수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는 그것보다 출석 일수도 어느 정도 채워져야 되고, 또 학점도 채우는 학생들만 다음 학년으로 넘어갈 수 있고 라는 측면에서 학생들의 책임감이 좀 더 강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교수 자원적인 측면에서는 선택 과목, 이거 학교에서 다 소화할 수 있냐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. 사실 선택 과목을 모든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다 소화하시기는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보통 다른 학교 수업들, 내가 정말 듣고 싶은 과목이 있다면 타 학교 수업을 듣는다거나, 만약에 타 학교에도 그게 개설되어 있지 않다면 온라인 수업을 듣는다거나, 이런 식으로 다양한 교수 자원들을 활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수업을 들을 수 있게 구성이 됩니다. 그리고 이 학습 공간 자체도 학교, 교실 이렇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지역 공동체 전체로 좀 더 확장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굉장히 좋은 제도죠.